네, 7과 어법 시간입니다. 오늘 총 두 가지 어법을 배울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임박한 상황을 나타내는 임박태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임박태는요, 어떠한 일이나 상황이 가까운 미래에 일어난다. 즉, 이 일이 곧 임박해 왔다는 것을 알릴 때 쓸 건데요. 자, 예를 들어, 저 곧 결혼해요. 우리 곧 방학해요. 자, 저 곧 퇴근해요. 자, 이렇게 이 일이 곧 일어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쓰이는지 저랑 같이 어순으로 보실게요. 자, 기본 형태는요. 자, 우선은 要, 동사나 형용사 뒤에다가 마지막 了가 있어야 임박을 나타내는데요. 자, 문장 볼까요? 자, 저는 이제 곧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 일이 곧 일어나려고 합니다. 라고 할 때는요. 我要回家了。我要回家了。 나 이제 곧 집에 가려고. 자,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으로는요. 저희 언니 곧 결혼해요. 我姐姐要结婚了。我姐姐要结婚了。 곧 머지않아 결혼을 하게 된다, 임박했다 라는 얘기겠네요. 자, 이번에는요. 저 이제 곧 방학해요. 방학이 곧 다가왔다 라는 얘기겠죠? 我要放假了。我要放假了。 어렵지 않겠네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문장들을 보니까요. 저 곧 집에 가요. 우리 언니 곧 결혼해요. 저 곧 방학해요. 자, 임박을 나타내고 있긴 하지만요. 아주 긴박한 느낌까지 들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떠한 일이 아주 긴박하게 이루어지려고 한다라는 긴박감을 주고 싶을 때는요. 단어를 조금만 추가해주면 됩니다. 자, 어떤 형태인지 한번 볼게요. 자, 바로 快와 就를 要 앞에다가 더해주시면요. 아주 가까운 미래에 아주 긴박하게 이 일이 일어나려고 한다라는 어감을 더 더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같이 읽어볼 건데요. 자, 읽어볼까요? 快要,快要. 자, 아래 거는요. 就要,就要. 자, 快도 빠르다라는 뜻이고요. 就도 곧이란 뜻이니까요. 긴박감을 더 더해줄 수 있겠죠. 자, 이때 要는 생략이 가능하긴 한데요. 저희는 일단 기본 형태대로 다 넣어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해볼까요? 자, 제가 졸업이긴 한데요. 어우, 이제 성큼 다가온 거예요. 나 이제 곧 졸업이다. 긴박감 더해줘 볼까요? 我快要毕业了。我快要毕业了。
자, 이번에는요. 은행이 문을 닫으려고 한다는 걸 알려줄 건데요. 지금이 3시 50분쯤 된 거예요. 4시에 문을 닫으니까 자, 긴박한 느낌으로 알려줘 볼까요? 银行快要关门了。银行快要关门了. 야, 은행 이제 곧 문 닫을 거야. 아주 임박했다라는 느낌이 오는데요. 자, 이번에는 우리 就要를 한번 써볼게요. 자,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너무너무 지루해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곧 몇 분 안 남았어요. 우리 이제 곧 수업 끝나. 我们就要下课了。我们就要下课了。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럼 선생님, 그럼 똑같은 의미라면 왜 굳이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을 쓰나요? 자, 물론 의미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지만요. 쓰임새가 살짝 다릅니다. 자, 바로 就要인데요. 就要는요, 앞에 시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이런 상황인 거죠. 예를 들어, 저 졸업을 곧 하긴 하는데요. 시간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저 내년이면 곧 졸업해요. 자, 이렇게 시간이 앞에 부사어로 올 경우는 반드시 누굴 써야 한다? 就要를 쓰셔야만 합니다. 자, 그럼 문장 한번 가볼까요? 我明年就要毕业了。我明年就要毕业了。 자, 그럼 은행이 문을 곧 닫긴 닫는데요. 4시에 임박해서 닫는다라는 표현을 만들어 볼게요. 이때도 快要 쓸 수 없겠죠. 그러면 银行4点就要关门了。银行4点就要关门了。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 이제 곧 수업을 끝낼 겁니다. 자, 우리 시간 곧이란 단어 马上 기억나시죠? 그러면요. 我们马上就要下课了。我们马上就要下课了。 자, 여기까지 이해 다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임박의 표현을 봤는데요. 사실 한 가지 표현이 더 남아 있습니다. 자, 바로 시간 명사가 자체 술어 역할을 할 때인데요. 자, 예를 들어 곧 3시가 됩니다. 곧 봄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시간이 곧 다가옵니다 라는 표현을 할 때인데요. 자, 예문으로 먼저 볼까요? 자, 4시가 곧 됩니다 라고 할 때는요. 그냥 快了 사이에 이 시간 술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4시가 곧 됩니다. 快4点了。快4点了。
자, 이번에는요. 12월이 곧 다가옵니다 하면요. 快12月了。快12月了。 자, 아까 단어에서 봤던 계절도 넣을 수 있겠죠. 봄이 곧 다가옵니다 하면요. 快春天了。快春天了。 자, 여러분이 기다리는 요일은 무슨 요일인가요? 저 같으면 주말이 좀 기다려지는데요. 주말이 뭐였죠? 周末. 곧 주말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快周末了。快周末了. 이렇게 응용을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임박을 나타내는 표현 같이 배워봤고요. 이어서 두 번째 어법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어법은요. 바로 동사 중첩입니다. 동사 중첩이란 말 그대로 같은 동사를 두 번 반복해서 쓴다는 건데요. 왜 쓰는지가 중요하겠죠? 자, 동사 중첩은요. 일단 학생들은 선생님 중첩을 했으니 뭔가 무게가 무거워지지 않나요? 어투가 좀 강해지고 세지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그 반대예요. 어투가 부드러워지고요. 가볍게 이 동작을 시도를 해본다 라고 할 때 사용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한국어로요. 자, 여러분 이 책 보세요. 자, 이거랑요. 여러분 이 책 좀 봐보세요. 자, 어떤 게 좀 더 부드럽게 느껴지시나요? 후자죠. 자, 이거 먹어. 자, 이거랑 야, 이거 좀 먹어봐봐. 자, 어떤 게 좀 더 부드럽게 느껴지세요? 후자죠. 자, 그래서요. 한국어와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을 중첩을 통해서 표현을 해볼 건데요. 자, 어떤 형태로 쓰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단음절의 경우는요. 그대로 반복시켜주고요. 뒤에 있는 동사는 가볍게 경성 처리해 줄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다 동사 看의 경우는요. 看看이 아니라요. 看看. 어떻게 해요? 看看. 자, 그럼 문장 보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 보자가 아니라요. 우리 본문 좀 봐보자. 시도해보자. 느껴지시나요? 자, 문장 어떻게 돼요? 我们看看课文。我们看看课文. 자, 이번엔 친구가 질문이 생겼다는데 저도 모르겠는 거예요. 야, 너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봐봐. 여쭤봐봐. 자, 지금 제안을 하는데 부드럽게 하고 있는 어투 느껴지시나요? 자, 어떻게 얘기해요? 你问问老师。你问问老师. 좀 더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있죠. 자, 이번에는요. 두 번째 형태가 있습니다. 자, 바로 동사와 동사 사이에 숫자 1을 껴넣습니다. 그때 1는요. 가볍게 경성 처리를 합니다. 자, 문형으로 한번 바로 볼게요. 음악이 너무 좋아요. 야, 너 이 음악 들어가 아니라요. 야, 너 이 음악 좀 들어봐봐. 지금 제안을 하고 시도해보라고 하는데 게다가 부드럽기까지 해요. 자, 그러면 你听一听这首歌。你听一听这首歌。
자, 이번에는요. 자, 네 이름을 써가 아니라요. 네 이름을 좀 써봐봐. 자, 지금 제안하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요. 你写一写你的名字。你写一写你的名字。 자, 근데 저랑 연습할 때는 일단 요 형태로 또 한번 바꿔볼 건데요. 자, 마지막 문장. 요 형태로 바꾸면 어떻게 바뀌어질까요? 你写写你的名字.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죠? 자, 이제 두 음절짜리 동사의 경우는요. 그대로 단어끼리 바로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A, B, A, B 형태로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 운동하다의 경우는요. 운동, 운동 이렇게 연결하실 거예요. 자, 이때 경성은 없습니다. 자, 요즘 내가 체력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 그랬더니 친구가 야, 우리 운동 좀 해보자. 지금 시도하자고 제안을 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 我们运动运动吧。我们运动运动吧。 자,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야, 우리 이제 좀 쉬자. 자, 가볍게 부드럽게 제안해 볼게요. 그러면 我们休息休息吧。我们休息休息吧。 자, 어렵지 않으시죠? 어떠세요? 저는 지금 좀 쉬고 싶어졌어요, 여러분. 자, 요것도 할 수 있는데요. 하고 싶다 우리 뭐였죠? 想 뒤에 넣을 수 있겠네요. 나 좀 쉬고 싶어요. 자, 부드럽게 가볍게 어떻게 얘기해요? 我想休息休息 가능하겠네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동사 중첩을 보셨는데요. 자, 보통 언제 쓴다고 말씀드렸죠? 어투를 가볍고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가볍게 동작을 시도한다 라고 할 때 썼었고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제안이나 권유를 할 때 부드러운 어투를 만들어준다 라고 했었는데요. 그 외에도 쓰이는 것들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자, 바로 부담 없이 하는 행위를 나열할 때 쓴다. 자, 예를 들어 너 주말에 뭐 할 거야? 집에서 청소도 좀 하고 빨래도 좀 하고 요리도 좀 하고 밀린 숙제도 좀 하고 지금 계속 가볍게 나열하고 있죠? 이때 쓰는 것도 동사 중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예문으로 볼까요? 주말에 나 빨래를 좀 하려고 하고 방 청소도 좀 할 거야. 자, 문장 어떻게 될까요? 周末我要洗洗衣服，打扫打扫房间。 자, 이번에 두 번째로는요. 어떤 동작을 짧게, 짧은 시간 한다라고 할 때도 쓸 수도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 친구한테 얘기하는 거죠. 야, 너 여기서 나 잠깐만 좀 기다려줘. 자, 가볍게 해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때도 어떻게 말해요? 你在这儿等等我。你在这儿等等我。 자, 요건 참고사항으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저와 함께한 어법 수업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본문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